아, 벚꽃 다 떨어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좀 있네요. 예. 와, 이 비가 오니까 뭐 꽃 구경할 것도 없이 다 떨어져요. 아, 여긴 그대로 있네. 이야, 하루 종일 비가 오더라고요, 어제. 이야, 진짜 봄을 제대로 알리는 봄비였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오늘 공기가 뭐 아주 맑습니다. 예. 오전에 좀 흐리다가 오후에 갠다고 하니까 오늘 오후에는 많은 분들이 라이딩을 하실 것 같아요. 딱 요럴 때 이제 옷을 무엇을 입어야 되나 참 애매해요. <laughs> 조금 쌀쌀해서 좀 두껍게 입고 나가면은 덥고, 근데 얇게 입으면은 춥고, 뭐 추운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으슬으슬하죠. 예. 그럴 때 딱 감기 걸리기가 쉬운데, 방풍 성능이 좋은 옷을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틈새로 또 바람이 <laughs> 살살살살살살 새죠. 예. 이게 뭐 잠깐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장시간 이게 노출돼 있으면 체온이 이제 내려가면서 춥죠. 그럴 때 제가 하는 방법이 있어요. 예, 이렇게. <laughs> 근데 오른쪽은 스로틀을 감아야 되니까 안 돼요. 추워도 참아야 돼요. 쌀쌀합니다, 오늘 날씨가. 저번에 저 스파크 플러그를 교환하면서 제가 한 가지 교환 안 한 게 있어요. 스파크 플러그 배선을 같이 구입을 했는데 재고가 없어서 기다렸다가 이번 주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장착을 하려고 가고 있어요. 아, 이쁘다. <laughs> 아, 아름답습니다. 맨날 다니는 길인데 몰랐어요, 벚꽃이 이렇게 펴 있는지. 하.
추우실까봐 이 난로를 이제 틀었어요.
아, 그렇지 않아도 여기, 여기 사이로 바람이 <laughs> 여기로 막 들어오네. 먼지가 꼬질꼬질해요. 아, 어떡하면 좋아. 하얗게 됐네, 차가. 이거 뭐예요? 오일 catch can. 어, 오일 catch can 왔네요? 이거 근데 되게 큰데요, 구멍이? 이거 내경이 육 점 사 파이가 아니라 뭐 한 십 파이 정도 돼 보이는데?
사실 이것만 봤어, 사실. 아, 다 있는 거를 이것만 보고 안에 위에는 안 쓰면 이걸로 막으면 되겠다.
어, 그것도 있네요, 노즐. 아, 예.
예, 그래서 막아놔 저건 된다 그랬는데 지금 다를 데가 없어요.
좋은데요? 달 데가 없다고요?
예.
아, 너무 커서요?
내가 이거 딱 보는 순간
아, 크긴 크다. 이거 자동차용인 것 같아. <laughs>
를 보지도 않고 이것만 보고서
어, 그러네. 크네. 밑에 달면 안 될까요, 밑에?
아유, 안 돼요. 그 기울어지면 안 되잖아요.
아, 이렇게 세워, 세워 있어야 돼요?
이거 어떡할 거예요, 다.
대용량이어서 좋긴 한데요, 그죠? 많이 크긴 해요.
커요. 이거 니플만 생각하고.
<laughs> 여기다 이렇게 달면 어때요?
아, 이거.
<laughs> 여기다가, 엔진 옆에다가.
아닌가? 너무 큰가?
저, 저것도 다시 다 주문을 했어요, 제가.
뭐요?
이게 필요가 없어, 사실.
왜요?
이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걸로 써도 변형이 없겠더라고요.
네네. 지금도 기능상으로는 전혀 문제 없잖아요.
일단 모양이 보기가 싫고.
어? 아, 검은색이 아니어서요? 그 저는 그냥 그게 금색이 포인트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것도 제가 종류별로 다 클립으로 써야지만, 로드킹도 이거를 써가지고 좀 지나면 이게 다 안에가 찢어졌거든요.
헐. 음, 미국에서도 근데 저걸로 주잖아요. 이게 있구나. 그럼 이걸로 바꾸시면 되겠네요.
이거 바꾸고 이거 플라스틱이 이제 다시 올 거예요. 원래 어제 오기로 했는데 이제 아저씨가 배달을 안 해줬어.
음. 이건, 아, 이거 너무 큰 <laughs> 가스 왠지 크니까 또 믿음직스럽긴 한데요, 이게.
너무 커요. 이건 아닌 거예요. 이건 아니고 이거는 안에 이거 필터도 구르고,
아, 필터가 있어요, 안에?
음, 나오는 쪽 필터가 꼭 있어야 되거든요. 다 해놨어요.
오,
이것도 얼만큼 있는지까지도.
좋네요, 그러면.
예, 그거는 좋은데 너무 커요. 이거 다를 수.
아, 요거를 사분의 일 사이즈로 만들면 딱 좋은데.
예, 그래서 지금 찾아보니까 몇 개 있긴 있거든.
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종류별로 지금 담고 있는 중이었어요.
어.
이걸 보고 내가 미쳐.
아, 아, 여기 어디다 달 데 없나? 너무, 너무 클까요?
너무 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커요? 이것도 크네.
아, 이, 근데 이거는 이 정도만 하긴 해요, 다들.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가 조금씩 다 틀려서 입구 틀린 거를 또 종류별로 사본 거거든요.
이거 몇 개를 사신 거예요? 왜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laughs>
아니, 혹시 몰라서 이거는 이제 종류별로 이렇게 사이즈 있는 거대로 좀 사봤고, 혹시 한 사이즈가 맞으면 그 다 사이즈로 그걸 해야 되니까 사람 수에 맞춰서 산 거죠.
이거는 어우.
이거는 이제 다섯 개니까.
네.
뭐, 아, 여기서 보니까 이게 더럽네?
뭐가 들어요?
차가.
아, 더럽다니까요. 이게 황사, 황사킹이에요, 황사킹.
옆에서.
아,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거기?
이거요?
네.
쇳데?
아, 쇠예요?
예. 네.
오.
알루미늄 같은 건데요, 뭐.
고기가 되게 얇으네요.
예, 여기 얇아요.
아, 부러질 일은 없겠구나.
예, 그냥 이렇게 그냥 이게 저번에 제가 너무 기니까 양면 테이프가 여기에서 딱 붙어갖고 여기에 딸깍!
아.
<laughs>
반지. 이거 은 맞아요, 근데?
무슨 은이에요, 이게 <laughs> 세지.
쇠예요? 이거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저 스댕 스댕 되게 가볍죠.
반지 가게 하셔도 되겠. <laughs> 아, 통이 크셔갖고 뭐든지 그냥 하나나 백 개나 가격이 같아요. 거의 해골이 종류가 다 다른데요?
예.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아, 이것도 해골이고. 진짜 종류별로 다 있네요.
네, 이거를 케이블 타입으로 주렁주렁 묶어가지고 테슬을 만들까봐.
아, 저랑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
오, 편하네요, 확실히. 가까우니까.
응.
오.
손가락이 저는 조금 짧아갖고 여기를 누르고, 그리고 붙이기도 너무 오른쪽으로 가서 붙여가지고 저는 어, 여기는 딱 좋은데?
네. 아. 네, 좋아요.
네. 딱 오 밀리미터가 모질라더라고요, 저기 닫기가.
살짝 바깥쪽으로 붙이시는 게 팁입니다. 어, 생각보다 되게 편한데요, 이거? 딱 오는데, 손이? 아, 확실히 선이 이쁘긴 하네요, 빨간색이어서.
되게 많네요.
이거요?
네. 십 년 쓰겠는데요? <laughs> 이거 배선 몇 번 갈 수 있어요?
십 년만 쓸까요 이거?
여기도 있는데.
아유, 또 그걸로 짜서 쓰기엔 또 양이 또 너무 적고.
듬뿍 바르셨네.
얘는 얘는 진짜 소모품이죠, 걔는.
뭐 멀쩡한데요?
완벽한 소모품. 아유, 그거야 뭐 껐해야 뭐.
이게 뭐 수명이 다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내가 샀겠죠 뭐.
굵기 차이가 엄청난데요? 우리 오디오도 케이블에 따라서 소리가 저기 달라지거든요. 그냥 눌러 끼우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건 눌러 끄면 끝.
어, 길구나 그게. 어디로 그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위에 있지 뭐.
그래서 생각보다 상태가 안 나빠요.
아이 뭐 그게 뭐 보면 알까요 뭐.
아, 그런가요? 안에가 막 다.
아내가 그런.
이거는 엔진에 닿아도 뭐 녹거나 그러지 않는 거죠?
아유, 그러진 않아요.
그러면 되게 소재가 좋은 소재겠네요. 뜨거운 거에 견뎌야 되니까.
우리 지금 브리더 만들고 있는 거 저거랑 똑같은 거 아닐까요?
아, 그런 걸로. 교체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구리스 바르고 끼우기만 하면. 아, 이쁘네요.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네.
안 묶고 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